안녕하세요. 새마을금고 든든한 MG 한뚝배기의 MC 안혜로입니다. 올 여름 유난히 무더웠던 것 같죠? 자, 이제는 조금 더위가 한풀 꺾였는데 이럴 때 그동안 못했던 맛집 데이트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앞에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지체하지 않고 바로 오늘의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네. 오늘 메뉴를 닭강정으로 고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직접 네, 튀긴 닭강정을 좀 가져와봤습니다.
아, 직접 가져오신 거예요?
아, 네네네, 맞아요.
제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아이고, 네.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보통 이제 운영하시면은 잘 안 드시지 않나요?
저는 닭강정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네, 그래서 닭강정 먹고 싶어서 제가 네, <laughs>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아. <laughs> 새마을금고 음식점 종합공제 가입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굉장히 특이한데 어떤 계기로 가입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라도 가게에 불이 나거나 뭐 아니면 요즘 뉴스에서 간혹 나오는데 그 차량이 갑자기 가게로 이제 들어와서 가게가 파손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미리 좀 상황을 대비하려고 네, 가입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가게를 운영하신 분들이 다들 가입하셔야겠지만 새마을금고 MG 더 든든한 음식점 종합공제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음식점을 운영하시면서 발생할 수 있는 대부분의 사고를 보상해주는 상품입니다.
아, 네. 음, 음, 음.
통계청 정보에 따르면은 다중이용업소 중 음식점 화재 건수가 1위고요.
네.
그리고 서울시에서 음식점 화재 사고 발생 건수가 608건, 10년 동안 음식점 식중독 사고 건수가 1664건이래요.
아.
자, 이렇게 음식점을 운영하시면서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 있는 사건에 대비해서 꼭 필요한 담보만을 담아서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 맞춤형 상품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네, 코로나가 한창 좀 기승이었던 네, 시기였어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자금이 넉넉하진 않았는데 그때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아, <laughs> 열심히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진짜 열심히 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감사하게도 좀 입소문도 많이 타고 가게에 손님도 많이 오셔서 생각보다 네, 음식이 잘 됐습니다. 근데 이제 불행은 한 번에 찾아온다고 그때 가게에 이제 불이 났었어요.
네네. 아, 화재 사고가, 아,
아, 네. 콘센트를 개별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때 잘 몰라가지고 네, 멀티탭에 여러 개 꽂아뒀다가 그게 누전이 발생했는지 스파크가 네, 생기더라고요.
네. 아,
다행히도 인명사고는 네, 발생하진 않았는데 그때 화재 때문에 가게를 좀 정상적으로 운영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뭐 수리한다고 해서 제가 잠시 또 휴업을 했었는데 그때 좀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제가 그때 만약 새마을금고 음식점 종합공제에 가입되지 않았으면 아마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이네요.
새마을금고 음식점 종합공제는 두 가지 플랜을 운영하고 있어서 고객님의 상황에 맞춰서 설계가 가능한데요.
네.
첫 번째 주계약인 기본형 플랜은 음식점 화재 손해 발생에 대비한 화재 손해를 기본 계약으로 하고, 또 음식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음식물 배상 책임, 가스사고 배상 책임 등을 보장할 수 있는 각종 배상 책임 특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음식점이 가입 대상이 될 수 있는 의무보험 특약인 재난배상 책임 특약을 추가하여 재난배상 가입 대상 시설은 별도의 의무보험 가입이 필요 없는 원스톱 상품 플랜을 기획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 나누면서 닭강정 먹고 있는데 좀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눅눅하고 되게 바삭하거든요.
<laughs> 네.
혹시 비법이 있으시다면?
비법이요?
네.
아, 비밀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도 공제에 가입하고 계신 거죠?
아, 네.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5년짜리를 하고 있어요.
새마을금고 음식점 종합공제는 3년과 5년으로 짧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순수 보장형으로 이제 가입자들에게 공제료를 최소화 해서 이제 부담을 드리고 있는데, 일반 음식점 기준으로 했을 때 5년 가입하시면은 기본형은 1만 원대, 종합형은 3만 원대로 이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공제를 가입하실 때 나만의 공제를 이제 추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공제들을 또 추가하셨는지.
네. 처음에 사실 가입을 했을 때 특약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너무 많아서 뭘 가입해야 될지 고민이 많았는데 가입할 때 직원분이 친절하게 좀 알려주시기도 하시고 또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셔서 저한테 좀 맞춤으로 특약을 집어넣어서 가입할 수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물론 뭐 잘 설계 받으셨겠지만,
네.
음식물 배상 책임, 그리고 주차장 배상 책임, 그리고 화재대물 배상 책임, 그리고 재난 배상 책임, 그리고 임차 배상 책임.
그리고 점포 휴업 손해 이렇게 6개는 꼭 가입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선생님, 오늘 닭강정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네, 다행이네요.
<laughs> 앞으로는 정말 사건 사고 없이 MG 무배당 더 든든한 음식점 종합공제와 함께 앞으로 더 가게 번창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러면 함께 인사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